여기 상반기 여행 기록표를 열어왔는데 시트 1이라는 시트에 적혀 있기는 합니다.
네.
근데 나중에 이걸 보게 된다면 시트가 여러 개라면 어느 시트에 상반기 여행 기록표가 적혀 있는지 찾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시트에다가도 우리가 이름을 지어주는 게 이름 바꾸기라는 부분이에요.
아, 네.
자, 그래서 이 시트 1이라는 부분을 따닥 눌러볼까요? 더블클릭 따닥.
네.
그러면 이렇게 까맣게 블록 지정이 됐죠?
네.
여기에다가 상반기 여행 하고 엔터. 그럼 이름이 정의가 됐어요.
응. 어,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어?
자, 그리고 시트를 하나 더 추가할 거예요.
네.
그럴 땐 옆에 플러스를 누르시면 시트를 추가할 수 있어요.
네. 아,
시트 1이 삽입된 게 보이죠?
네.
만약에 시트가 필요 없는 시트가 생겨서 삭제해야 되는 경우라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삭제하시면 됩니다. 삭제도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시트 삽입하고 삭제하는 거 어렵지 않으셨죠?
네네.
네.
응? 왜 이게 뭐지? 왜? 왜?
왜? 뭐가 문제야?
왜 화면이 이렇게 갑자기 변했어?
네?
왜 눌렀지?
갑자기 뭐 환율이요?
그 언니 밑,
자, 이제 시트를 복사를 해볼게요.
네.
여기 상반기 여행이 있다면 하반기 여행도 있겠죠?
예.
그래서 이 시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하반기 여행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럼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동 복사가 보일 거예요.
예, 예.
이 시트 탭에서 누르는 거예요.
예.
오른쪽 마우스 버튼 이동 복사.
예.
오른쪽 삼각형 이동 복사요, 선생님?
네, 이동 복사요.
오른쪽 누르는데 이동
이동 슬래시
언니, 언니.
복사.
복사.
아, 이걸로 눌러갖고서 뭐 눌러요?
언니, 아니, 아까 그,
응.
자, 이동 복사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일단 우리는 이동할 게 아니라 복사할 거니까 복사본 만들기 체크하시고 상반기 여행 시트 앞에다 만들겠다 그대로 확인해 주시면 이렇게 상반기 여행 시트 앞에 상반기 여행 2라는 시트가 만들어집니다.
네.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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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넘겨서 104페이지예요. 자, 워크시트의 이름을 변경해 볼 때는 이 이름을 더블 클릭하시면 까맣게 블록 지정이 되는 거였죠? 이 상태로 하반기 여행이라고 적고 엔터.
네네.
그러면 하반기 여행이라는 시트 탭이 만들어졌어요.
음,
되셨나요?
네.
값을 고쳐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넘겨서 14장 폴더. 요건 저장 한번 할게요.
네.
파일에 다른 저장 찾아보기. 저장. 자, 판매현황 파일을 열고 시트 1 시트를 1, 4분기로, 시트 1 시트를 1, 4분기, 시트 2 시트를 2, 4분기로 바꾸래요.
네.
그리고 1, 4분기 시트를 복사하라고 했어요. 그럼 오른쪽 마우스 버튼 이동 복사.
입장.
복사본 만들기 체크하고 확인해 주시면은 복사가 되겠죠? 자, 두 번째, 복사한 요 1, 4분기 2번 시트의 이름을 따닥 해서 3, 4분기, 2, 4분기 시트 뒤로 이동.